안녕하세요. 민법캐기입니다. 이번에는 일물일권주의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질문은 하나의 물건에 여러 물권이 성립하거나 물건의 일부나 여러 물건에 대해 물권이 성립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의 물건이란 법률상, 사회통념상 독립성을 가진 물건을 말합니다. 책장에 여러 권의 책이 꽂혀 있는 경우는 책장과 책의 수만큼의 물건이 존재하고 땅에 심어진 나무는 통상 독립성이 없어 땅의 일부일 뿐입니다. 아파트 중 특정 호수는 하나의 물건으로 다루어지며 그중 한 칸의 방은 물건의 일부로서 그에 대한 소유권은 성립될 수 없습니다. 하나의 물건에 여러 물권이 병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권인 소유권과 본권과 무관한 점유권은 병존 가능합니다. 소유권과 제한물권은 병존하며 제한물권에 의해 소유권이 제한을 받습니다. 사용, 수익할 권능을 가지는 용익물권과 담보가치만을 지배하는 담보물권은 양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후순위 제한물권이 선순위 제한물권을 침해할 수는 없습니다. 저당권은 한 부동산 위의 순위에 따라 여러 성립할 수 있으며 저당권과 유치권도 양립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물건의 일부에 대해 성립할 수 있는 물권도 있습니다. 지상권, 부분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 용익물권은 부동산의 일부에 대해서 성립할 수 있습니다. 판례에 의하면 지상 수목이나 미분리의 과실도 명인방법을 갖추면 토지와의 별도의 소유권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끝으로 여러 물건을 대상으로 한 담보권이 있습니다. 공장에 속하는 토지, 건물, 기계 등을 포괄하여 공장재단을 구성하여 하나의 공장재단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고 광업재단 저당도 유사합니다. 판례에 의하면 증감 변동하는 집합물인 동산 위에 양도담보권을 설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의 물건에는 하나의 물건이 성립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양립 가능한 여러 물건이 성립할 수도 있고 하나의 물건의 일부타 여러 물건 위에 물권이 성립하는 경우도 있다입니다. 감사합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있거나 민법 분야에서 다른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